안녕하세요. 백쌤입니다. 이번에 겪은 정신적 트라우마가 신체적인 증상으로 나타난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 년 넘게 간호사로 일했는데 난생 처음 겪는 상황이라서 저도 엄청 당황했었어요. 구월 중순부터 시월 중순까지 한 달간 일을 쉬었고요. 치료하느라 모든 것에서 멀어져 있었어요. 다시 생각하기도 싫은 일이었지만 겪은 일을 말하는 것도 치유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기도 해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말씀드릴게요. 간호사 일을 해오면서 어, 볼 꼴 못 볼 걸 많이 봐왔고 억울한 일도 많이 겪었지만 딱히 마음에 두지 않고 스트레스를 잘 풀어왔다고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COVID 때문에 생기는 예상치도 못한 사건들이 쌓이고 쌓여서 이번에 터진 것 같아요. PTSD, Post Trauma Syndrome과 panic attack으로 진단을 받았습니다. 당시 제 환자가 세 명이었는데 그중 한 명이 Fetal Alcohol Syndrome으로 어, Drug Use and Developmental Delay, 폭력, 정신과 문제까지 있고 교통사고를 당해 입원했어요. Care home에 혼자 살고 스물네 시간 care aide가 삼 교대하면서 돌봐줍니다. 나라에서 다 지원해줍니다. 원래 폭력성이 강해서 어, care aide 두 명씩 삼 교대해서 병동에 스물네 시간 같이 있어준다는 조건으로 입원을 했어요. 엠알에스에이 positive라서 독실에 격리되었고요. 얼굴이랑 갈비뼈, 오른쪽 다리가 부러져서 오른 다리를 수술했고 얼굴은 뭐 모니터링, 그리고 drug dependent가 있어서 addiction 팀이 보고 정신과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정신과도 involve 되어 있는 트라우마 환자입니다. 한 일주일간은 다리 수술한 데다가 많이 아프니까 말도 잘 듣고 음, 별 문제 없이 잘 지냈어요. 제가 담당하는 날부터 몸이 살만해졌나 봐요. 담배 피러 나가겠답니다. Certified 된 환자가 혼자 병동을 못 나가기 때문에 어, trauma doctor랑 정신과 의사 닥터한테 연락해서 허락을 받았고 care aide 두 명이 같이 나가는 조건으로 담배 피러 내보내줬어요. 담배 피러 다니고 휠체어 타고 움직이니까 더 살만한가 봐요. 갑자기 퇴원을 하겠다네요. 우선 담당 의사들한테도 연락도 해야 되고 너가 집에 가서 안전해야 되기 때문에 준비할 게 있다. 내가 원한 걸 알겠으니까 어, 뭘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보고 챙겨서 보내주겠다.
그렇게 설명하면 뭐하나요? 아무것도 안 듣더라고요. 집에 가겠다고 고함치고 욕하고 물건 던지고 차고 뭐 쓰레기통 차고 바로 코앞에 이렇게 돌진해 와서 이렇게 때리려고 하고, 덩치가 있는 젊은 남자입니다. 게다가 옆에 있던 care aide 두 명 다 덩치 큰 남자분들이에요. 이분들의 옆에서 말로 달래기만 하더라고요. 병실에서 겨우 빠져나와서 code white를 했습니다. PRN medication으로 lorazepam, Ativan 이 injection이 있어서 code white 팀이 와서 환자를 잡아주면 제가 주사를 주고 진정시킬 계획이었어요. 이런 일이 자주 겪기 때문에 별 문제가 될 건 없었어요. 트라우마 팀에 연락해서 환자가 이런 이런 걸 원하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런 행동을 해서 내가 이런 식으로 할 거다라고 의견도 물을 겸 통보도 할 예정으로 다른 스태프한테 트라우마에 page를 해달라 얘기하고 저는 약을 꺼내러 들어갔었어요. Nursing station에. 그동안 code white 팀이 도착했고 trauma doctor가 전화를 했어요. 그런데 저희 간호사실에 정형외과 파트를 도와주는 GP, General Practice가 있어요. 의사분인데 그분이 전화를 받아서 어, care aide가 잘 handling하고 있다. 먹는 약으로 주면 될 것 같다 말하고 끊었네요. 그리고 code white 팀에게도 그냥 가라고 하는 겁니다. 주사기에 약을 챙겨서 나오던 저는 어? 이게 뭐임? 했죠. 그 의사가 저보고 <laughs> 자기가 전화 다 받았고 care aide가 handling하게 두라면서 먹는 약으로 주라는 거예요. 어. What are you doing? He's not your patient. Why did you pick up my call and disturb my care plan? My plan was restrain him and give him Ativan injection. 어? 네 환자도 아닌데 왜 네가 내 일을 처리하냐고 따졌죠. 그랬더니 그 의사는 어, 날 도와주려고 했다면서 care aide들이 그 환자에 대해서 잘 알고 handling 하는데 뭐가 문제냐며. 와, 화가 나더라고요. You are in nursing station and safe. You don't facing the patient and I don't feel safe to do. Don't bother me 하고 위에다 리포트를 했죠. 피씨씨도 제 편에서 같이 화를 내줬어요. 암튼 환자를 컨트롤할 수 있는 타이밍을 놓쳐버렸습니다. 환자는 code 팀이 오니까 아차 싶었는지 병실로 들어가더군요. Code 팀이랑 같이 병실에 들어가서 주사 주려니까 아, 밖에 의사가 먹는 약을 준다고 했는데 왜 주사냐고, 먹는 약 먹겠다고 하대요.
제 경험상 그거 절대 안 듣는데 앞으로 얼마나 욕을 처먹고 저 꼴을 봐야 하나 생각이 들었지만 <laughs> 코드팀에게 조만간 연락할 테니까 바로 와달라고 부탁했어요. 먹는 약을 받아 먹으면서 욕이란 욕은 다 해야 되는데 퇴원시키면 좋겠지만 히모글로빈 레벨이 육십, 육십 대라서 두 유니트 two pack red blood cell transfusion을 해야 돼요. 이 환자는 자신이 거부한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제대로 된 판단 능력이 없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의사가 해야 한다면 해야 합니다. 가족도 없고 authority, 판사가 있어요. authority에 연락을 해서 상황에 대한 동의를 팩스로 보내고 받으면 되는 케이스예요. 그래서 security가 같이 들어가서 병실에 어, 제 옆에서 보호를 해주는데 그래도 첫 번째 피 수혈 위해서 아이브이 꼽는 것부터 blood transfusion을 하기 위해서 오 분간 편 환자 옆에 있어야 되는 것, 그리고 십오 분, 한 시간 한 시간 매 한 시간마다 환자를 확인해야 되는 까지 지속적으로 저는 그 환자 방에 들어가야 했어요. 제 가족도 죽이고 저도 죽이고 그런 협박부터 영어로 된 욕이란 욕은 다 들었어요. 저도 속으로 욕은 했어요. <laughs> 그 먹는 약으로 잠은 무슨, 어찌나 말똥말똥한지 욕도 찰지게 참 잘하고 한두 시간 잘 버티나 싶었어요. 재수없게도 그날따라 우리 병동에 간호사가 한 명이 모자랐고요. 그래서 다들 너무 바빠서 어떻게 이 환자를 제가 다른 간호사한테 줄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어요. 저희 다른 환자 PTSD, Fetal Alcohol Syndrome, Depression 등으로 달리던 지하철역에서 아무도 상관없는 사람한테 욕하고 시비 걸고 때리다가 밀쳐져서, 그러니까 선로에 떨어져서 이렇게 화상을 가슴이나 허벅지에 입은 환자인데 그 환자의 드레싱을 change 하는데 저랑 buddy 간호사 둘이서 한 시간을 걸렸거든요. 근데 이 환자 말이 말이 너무너무너무 많아요. 질문도 너무 private한 걸 하고요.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기 때문에 boundary setting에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절할 필요가 있었고요. 하지만 환자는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 그렇게 한 시간을 했습니다. 드레싱 다 하고 숨 좀 돌리려고 했더니 나의 AVB, Aggressive Violent Behavior Patient께서 아이브이를 뽑고요. 피를 줄줄줄줄 흘리면서 복도에 흘리면서 집에 간다고 slide door를 이렇게 밀고 있어요. Care aide 두 명이 양옆에서 말로만 달래고 있고요.
그래서 code white를 또 했습니다. 첫 번째 이벤트 후에 시간이 날 때 care aide한테 어, 당신들이 할 수 있는 게 어디까지냐고 물었더니 어, 그분들은 환자 몸에 손을 못 댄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그러면 환자를 restrain 묶고 그리고 주사를 줘서 재울 거라고, 그러니까 물러서 달라고 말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바로 코드팀이 왔어요. 네 명이 팔, 다리를 붙잡고 한 명은 상체를 고정하고 마스크를 씌웠고요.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이 restrain을 했는데 여섯 명이 필요했습니다. 이전 기록상에 이 환자가 어찌나 힘이 좋았는지 어, stretcher에다 묶어놨는데 stretcher가 뒤집어졌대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는 Pineled restraint이라고요. 어, 가죽으로 만든 아주 두꺼운 억지대고요. 열쇠가 없으면 열 수 없습니다. 어, 정신과 관련된 영화에 가끔씩 나오는 거예요. 그 Pineled restrain으로 환자를 restrain 했고요. 그런데 처음에 좀 loose하게 묶었나 봐요. 환자가 팔 쭉 빼네요. <laughs> 그래서 오, 병실에 못 들어가고 다시 안전한 게 확인되어서 restrain 한 다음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래서 가서 원래 계획대로 주사를 줬더니 아, peace입니다. 그러게 첫 번째 피는 반을 버렸고요. 두 번째는 수혈을 마칠 수 있었어요. 그렇게 제 첫날이 끝났습니다. 처음 제가 세운 nursing plan대로 제대로 대응을 했더라면 제가 그런 협박과 폭력 속에 여덟 시간 정도 노출될 일도 없었을 텐데 리포트를 했고요. 하지만 그 영향이 너무 컸던 것 같아요. 많이 피곤했고요. 솔직히 환자가 퇴원을 원한다면 sorry. 환자가 퇴원을 원한다고 퇴원시켜가지고 큰 문제가 된 사건이 지난달에 있었거든요. 그 환자가 제 환자였고 원칙대로 했지만 제가 받은 스트레스가 엄청났었어요. 여러 군데 미팅도 참석했고요. 이건 다음 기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퇴원 원하는 환자들에 대한 새로운 policy가 만들어졌습니다. 다음날 day, 그 환자 그대로 밤새 묶여서 잘 잤대요. 제가 오니 "아, 너다. 너가 날 묶었어" 하면서 욕을 다시. 퇴원시키고 싶었지만 피검사상 히모글로빈 팔십 이상이어야 돼야 하고요. 다른 과에서 오케이 해줘야 되는 조건이 있었어요. 검사 결과 팔십만 나오라 기도했죠. 아, 두 개를 다 맞았으면 걱정을 안 했을 텐데 다행스럽게 정확히 팔십이 나왔습니다. Oh yeah. 각각 팀에 연락해서 얼른 와서 오케이 해라. 안 그러면 너네가 저 환자 데리고 가라. 협박도 했고요. 다행스럽게 모두 환자를 보내자. 오케이. <laughs> 그런데 Care aide들이 그 환자가 하는 협박과 욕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서 sick call을 해서 올 사람이 없대요. 그래서 오후 네 시까지 기다리랍니다. 그래서 오후 네 시에 겨우 퇴원을 시켰습니다. 그렇게 저의 둘째 날이 끝났어요. 삼 일째 아주 sweet한 어르신이 입원해서 행복했지만 그것도 잠시. 우리의 드레싱 아가씨. 드레싱 change 하는데 한 시간 동안 간호사들이 자신의, 자기 기분을 생각을 안 해준다면서 엉엉엉엉 우는데 제 딸 생일이 언제냐고 물어요. 그래서 그거는 너무 private한 질문이라서 대답해 줄 수 없다 했더니 또 울어요. 한 시간 동안 그 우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렇게 삼 일 끝났어요. 전 그냥 머리가 아프고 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 정도였는데 집에 와서 가족들을 보니 갑자기 눈물이 펑펑 나고 통곡을 했어요. 그냥 죽고 싶고 왜 사냐 싶고 밖에 나갈 수도 없고 잠도 잘 수도 없고 사람이란 자체가 끔찍하고 누구랑 목소리 듣기도 싫어요. 그 상황으로 한 일주일간 침대 밖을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리포트는 해야 하니까 전화는 하는데 몇 마디 못하고 펑펑 우는 제 모습이 저도 너무 황당했고요. 집안에서 꼼짝 못하는 일주일을 보냈고요. 당시 상황을 말하는 현재도 약간 심장은 벌렁거리고 머리도 아파요. 아직 완전히 벗어나지는 못했지만 가족들과 친구랑 동료, WorkSafe, Workplace Case Manager, Family Doctor, Manager 이분들이 많이 도와줘가지고 이제 나름 그때 있, 있었던 일에 대해서 말을 또 할 수 있고 정상 근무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엔 어떤 치료와 대처 그리고 지원을 받았는지 말씀드릴게요. Free from violence situation, everybody. Bye.